드리는 걸까?
아니, 약간 싸우는
눈, 눈물이 날 것 같나요?
감동 울어요. 아직 안 울어요.
어.
타임랩스 돌려주세요. 지금 십 분, 십 분 걸릴 것 같으니까.
아, 우리 경건이 형 이야기 먼저 듣고 싶어서.
아니, <laughs> 마무리해.
음, 아, 알겠습니다. <laughs>
생각 안 했구만 무슨.
그냥 떠오르는 대로 얘기를 해볼까요? 자연스럽게.
아까 생각났던 거는
네.
음.
아, 좀 안 좋은데 장기 이식된 장기 같은 느낌?
어.
어, 괜찮나요?
어,
어.
뭐 아니요?
좋아요.
다 이해 못했으니까 설명해 주세요.
아, 그러니까 뭔가 내가 살아가려면 장 이제 내 안에 이게 오장육부가 있어야 되잖아요, 장기가.
부연 설명.
음.
근데 이제 없던 게 생겨서 뭔가 <laughs> 어, 요 저기 스태프들이 저렇게 대폭소를 하시면 굉장히 기분이 아, 아니에요, 딴 거예요.
왜, 왜? 웃었어요?
그래서 뭔가 내 안에 뭐 심장까지 심장이 뭐 두 개 심장까지 아니지만 <laughs> 뭔가 나의 몸속에 나의 인생이 뭔가 하나가 다 연결이 돼갖고 다시 연결이 돼갖고 뭔가 살아갈 원동력이 되는 뭐 이렇게 포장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
그런 그런 느낌을 던져준 거예요.
아.
예, 예. 되게
음.
음.
좋아요, 진짜. 예. 그러니까 이거를 굳이 더 덧붙여 얘기하자면 대학교 동아리나 뭐 대학교 때 만났던 뭐 모임이라든지 이런 모임은 사실 언제든지 이- 잊혀질 수 있거든요. 지금은 사실 생각, 생각 안 나는 동아리나 모임들 많아요. 근데 크리스는 제가 봤을 때는 하나님 나라로 가는 그날까지 <laughs>
뭐야 갑자기?
아멘. 아멘.
<laughs> 갑자기.
할렐루야.
아, 하나님 나라로 가는 그날까지 잊지 못할 것 같다는
아멘.
음.
생각을 했습니다. 네, 네, 얼굴 빨개지네요.
있기만 해.
그래서 한마디로 해. 오장육부다?
오장 예쁘다.
오장육부다.
아, 오장육.
예,
오장 육보다?
와, 한 몸이네, 한 몸.
오장육부다. 예, 한번
너무 좋다.
진짜 좋다.
와, 정말 좋다.
와.
부담되죠?
아니 가운데 이제 잘, 잘리는 거 아니야? 우리가 저희 다시 한번 해준 어떤 소개팅 할 때 우리가 만나면 어떤 진짜 이런 사람이야 만났는데 오빠.